강남 좋은눈안과 김준헌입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오늘은 스마일라식에 대한 질문을 드릴 건데요. 동공 크기가 다른 사람보다 큰 경우 스마일라식 후 빛번짐이 일반 사람보다 더 심해질 수 있나요?
동공이 큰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다 빛번짐이 좀 많아요. 수술 안 한 사람들도 그래요. 그게 어떤 이제 원리냐면, 동공이 크면요, 수술 안 한 사람들 기준으로 했을 때 동공이 크면 빛이 여러 개가 이제 막 잡다하게 섞여. 각막이라고 하는 게 한 가지 도수로 딱 돼 있는 게 아니라 우리 각막 지형도 검사를 하면 도수들이 막 불규칙하게 사실은 돼 있어요. 그런 뭔가 불규칙한 각막을 통과한 빛이 왕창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서 뭔가 좀 섞여요. 그래서 빛번짐이 좀 더 늘어날 수 있고요. 빛번짐이 우리가 동공을 작게 하면 불필요한 그런 초점이 안 맞는 빛들이 싹 없어져. 그래서 내가 필요한 빛만 통과를 하게 돼요. 근시나 난시가 있는 사람들이 잘 안 보이는데 그런 분들 안경 벗으면 실눈 뜨고 이렇게 보거든요. 들어가는 빛의 양을 줄이면 근시 난시 때문에 퍼져 있는 것도 상당히 많이 모아져요. 그래서 결론, 동공이 크면 빛번짐이 많다. 그러면 동공이 크면 또 장점이 있어요. 동공이 크면 밤눈은 되게 밝아요. 그 대신 그 사람은 빛번짐이 좀 있는 거고, 동공이 작으면 밤눈이 좀 어둡지만 빛번짐이 없어요. 그런 이제 장단점이 있습니다. 그런 것 때문에 기본적으로 뭐 어떤 수술이 됐던 간에 동공이 크면 빛번짐이 좀 더 있을 수 있다, 이제 이런 게 하나 있고요. 또 한 가지는 동공이라고 하는 게 너무 커져서 우리가 광학부라고 하는 게 보통 6mm 정도 되는, 전체 뭐 각막이 한 11mm 정도 돼요. 눈 전체 안구 사이즈가. 거기를 다 교정하는 게 아니라 그 가운데 동공의 어떤 우리가 빛이 들어가는 그 영역 부위만 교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6mm에서 6.5mm 정도 돼요. 완전히 암순응이 돼서 동공이 최대로 커졌을 때 보통은 20대 같은 경우에는 7mm 정도 돼요. 그거는 완전히 암순응 했을 때의 이야기고, 일반적으로 저녁 때 활동할 때 그렇게 7mm까지 커지는 건 아니고, 대개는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광학부 지름 6에서 6.5mm 이하로 대개는 들어와요. 근데 정말 정말 동공 큰 사람들, 8mm 넘어가는 분들은 이제 밤이 되면 그거보다 조금 더 동공이 커질 수가 있고, 그렇게 되면 광학부를 벗어났을 경우에 우리가 교정되지 않은 빛이 들어갈 수가 있고, 또 하나는 면적이 넓으면 구면수차라고 해서 중심부 굴절하고 주변부 굴절이 약간 달라요. 그래서 빛번짐 확률이 좀 더 늘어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정말 동공 큰 사람은 빛번짐 때문에 너무너무 괴롭냐? 사실은 별로 그렇지 않아요. 제가 권하는 거는 정상적인 빛번짐이 어느 정도 있는지 미리 체험을 할 거를 저는 항상 권해요. 수술 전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수술 전에 그 사람들을 보면요, 밤에 빛번짐이 있지만 별로 상관을 안 해요. 그냥 그러려니 하면서 별 의식을 안 하는데, 수술을 딱 하면 이제 괜히 신경이 쓰이는 거죠. 빛번짐 때문에 걱정도 되고 뭔가 불안한 게 있고, 그래서 수술을 하면 불빛을 노려봐요, 이렇게. 근데 그러면 정상적인 어느 누구나 불빛을 이렇게 노려보면 다 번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이 수술 전에 빛번짐과 큰 차이가 없는데 괜히 이제 불안해하는 거예요. 내가 원래 빛번짐이 없었던 거 아니야? 수술하고 나서 이렇게 생긴 거 아니야? 이런 느낌들을 받습니다. 수술 전에 우리가 수술을 계획하고 있는 분들은 빛번짐이 정상적인 그 수준의 빛번짐이 어떤 정도가 있다라는 거를 미리 경험을 충분히 한 다음에 수술하시는 게 좋아요. 집에 완전히 불 다 꺼놓고 TV 같은 데 보면 플러그 꽂으면 빨간 전원 표시등 하나 딱 있는 거, 그런 거를 보는 거예요. 그거 되게 많이 번져 있거든요. 자, 그러면서 아, 이게 정상적으로 이런 빛번짐은 있는 거구나, 수술과 무관하게 요거를 미리 충분히 경험을 하면 수술한 다음에 되게 엇비슷해요. 그러면 아, 이거는 정상적인 눈에도 다 이 정도는 있어 하면서 우리가 아무렇지도 않게 수술 전과 똑같이 생활을 하는데, 그거를 충분히 인식하지 못하고 나는 빛번짐 하나도 없었어, 무슨 소리야, 이렇게 되면 원래 어쩔 수 없이 있는 빛번짐 때문에 괴로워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수술 전에 충분히 빛번짐을 체험을 할 것, 이거를 꼭 권합니다. 정상적인 우리가 수술 안 한 눈도 얼마든지 빛번짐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충분히 이해를 하면 그렇게 불편하지 않고, 처음에 느껴졌다 하더라도 시간이 지나면서 굉장히 느낌이 많이 줄어들기 때문에 너무 많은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강남 좋은눈안과 김준헌이었습니다.